임홍규 선수에게 삼 프로토스란 어떤 의미일까요?
숙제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오늘 첫 번째 매치 시작하겠습니다. 경기 시작됐습니다. 오늘 첫 번째 매치에 빨간색 장윤철 선수고요. 파란색 송병구 선수입니다. 로보틱스가 올라가고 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네. 열두 시 쪽에 장윤철 선수가 좀 더 빠르게 올렸고요.
네. 압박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오!
어!
오, 반응 늦었어요, 셔틀.
네, 너무 늦었어요.
자, 오우!
한번 셔틀을 활용을 해서 자, 좋은 위,
오?
언덕 위로 올라가요?
이 언덕 위 위치.
예. 아, dragoon들이 이 수비 병력들이 꽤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앞마당에 너무 적은 숫자의 dragoon만 있거든요.
네.
조심해야 돼요.
어, 끊으려고?
예, 지상 병력의 차이가 꽤 많이 납니다, 지금.
예.
네.
약 두 방 정도 맞으면 잡히는 상태였었거든요, 셔틀이.
네. 옵저버도 지금은 예, 위로 시야 밝히고 있고 드라고 저 셔틀이 빠져나가는 퇴로 자체를 좀 잡아야 되는데 네, 셔틀은 터졌고
오, 이제 앞으로 가네요? 네, 아, 셔틀 터졌어요. 한 방.
자, 이게 언덕 dragoon들이 맷집 역할을 해주고 있는데요.
네.
네.
그리고 리버까지도 살린 상태에서 막아낸다면 앞마당에서 자원 채취 방해를 받았다 하더라도 어쨌든 상대방보다 뭐, 마, 일찍 먹, 먹기 시작했었거든요.
네. 그렇죠. 셔틀 하나 들어옵니다. 여기서 리버 두 개예요.
네. two reaver예요, two reaver.
와, 이거 순식간에.
dragoon 때려 잡으면 그만이죠.
네.
네, 순식간에 터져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아, 거기에다가
입구까지 압박하는데요. 와, 이 병력 수로 지금 밀어붙이고 있네요.
네. 자, 리버 셔틀까지 지금은 노리고 있는데 어,
네.
오,
자,
셔틀은 뒤로 잘 뺐어요. 반응이 빨라가지고.
예,
일꾼 좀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안쪽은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
네.
예,
하지만 본진 안쪽에 이미 probe를 쫓아낸 상황이라서 아, 이번엔
네.
이야,
한 방.
점사 늦었어요. 이번엔
리버
예.
반응이.
터졌고 여기도 두 기도.
어디 한 곳도 그냥 아 놓칠 수가 없는 입장이다 보니까 갈팡질팡 하는 거예요.
네. 자, 여기서 밀리면서 앞마당 취재.
네. 양쪽 제재.
첫 번째 대결 송병구 선수가 들어오는 공격 막아내고 난 이후에 역습의 경기 끝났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이경민 선수예요. 왼쪽이 이경민, 오른쪽이 임홍규 선수입니다.
오버풀 선택을 했고요. 또 오버풀을 아, 그, 아, 상대로 대응할 수 있는 삼포지로 시작을 하는 이경민 선수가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예측하는 지점에 있는 overlord는 뒤로 빼기 시작을 했고 본진 안쪽에 이제 overlord 찔러 넣으면서 아, 저글링 들어가는 거 잘 막았어요.
오. 네.
probe가 일하다가 한 번의 지체도 하지 않고 입구 쪽을 막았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욕심부리다가
예. 오.
퇴로가 막힐 수도 있는데 상대방의 이동 동선을 받기 때문에 앞에서 이제 마중 나간 scourge가 있습니다.
scourge 나왔어요. 네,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끊어먹기 위해서.
예, overlord 옆에서 붙어 있다가 아,
네. 와.
corsair도 잡아놓은 입장인지라 zealot 쫓아내기용으로 일단 뮤탈을 뽑아놨고요.
네. 여기 sunken 하나가 지어져 있어서요. 또 비집고 들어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 이 지역과 앞마당 쪽 건물 배치가 꽤 괜찮죠?
네.
그래 여기서 더 퍼져서 공격하지 못하고 오, 그래 두기가
네. 자, 맞아주는 zealot이 어느 정도 있었고 그다음에 아, 생존한 zealot이 어, 지금은 드론을 한 두세 기 정도 잡은 모습이었죠.
네.
스톰을 최대한 여기서 소비시키면서 넓은 지역에서 싸우는 것이 더 나을 것 같은데, 자, 입구 쪽 통과해서 나오는 프로토스를 일단 덮쳤습니다.
네. 네. 스톰 뿌리면서 이 병력 숫자 좀 줄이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달려드는데요.
네. 자, 여기 스톰이 어느 정도 사용됐다 싶으니까 계속 그 끈질기게 달려들어요.
네.
자, 우선 선발대와 교전.
나오기 시작합니다.
어, 이거
Templar 하나.
네, 아,
아, 마나 가장 많은 templar였는데요. 그것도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 한 세 기 정도로 <laughs> 보이거든요.
네, 삼뮤탈인데 아까 막 커세어에 쫓겨났었고 초기에 이게 육 킬이에요.
네. 네.
예, 그리고 캐논에 죽었습니다.
이거 확장기지 쪽으로 들어간대. 여기 주력 병력 이동하죠.
네, 한 번 지금은 취소시키기 위해서 소수 병력만 올라갔는데, 자, 스톰은 위쪽으로 가면서 피했고 결국은 취소시켰습니다.
네.
그 넥서스가 취소됐고 러커까지 지금은 나왔습니다.
네, 러커가 지금 장전돼 있는 상황에 스톰 뿌리면서 이 병력 걷어내보려고 하거든요.
예. 아, 이게 lurker라도 없었다면은 병력 한 곳으로 모으면서
네.
와.
스톰으로 아, 재미를 볼 수 있었겠는데
오.
네, 그래도
아, 갈팡질팡했어요.
네.
예, 그래도 위쪽 스톰은 대박이 났지만 결국은 히드라의 양이 너무 많아서 하이템플러의 스톰이 아, 받쳐주지 않는 한 이 조합은 힘을 못 쓰죠.
네.
지지.
취재 러커 나오고 난 이후에 이 병력 잡아먹고 승리 따냈습니다. 승자전 진출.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일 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고요. 다섯 시에 위치해 있습니다. 열한 시가 임홍규 선수예요.
두 경기 연속 욕심을 부리지 않고 있는 임홍규 선수, 어, 두 번째 아, 오버풀이거든요.
네.
음, 네,
그런데 자, 지금 십일 렉 굉장히 좀 아, probe를 적게 뽑아가면서 좀 가난한 더블 넥을 시도했는데요.
오. 네.
자, 대각선인 부분이 오히려 송병구 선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저글링 두 기가 좀 들어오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하나가 좀 완성되거든요. 하나 잡고 한 방.
자,
오, 두 기.
아우, 둘.
둘.
두 기?
저글링 둘 뛰어와서 probe 둘 잡았으면은 뭐 나쁘지 않죠.
네.
기분 좋죠.
체력이 좀 빠진 상황이거든요.
네, 여기에서 네.
이제는 probe 역습. 네.
자, zealot 셋.
예, 지금 오버 잡혔던 시기에 좀 미리 생산 자체가 안 됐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 오.
네.
잡힐 걸 감안해서 하나 정도 아, 추가로 더 뽑아놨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네.
네, zealot 삼형제가 어이없이 지금은 앞마당 쪽으로 들어오니까 거기에 화들짝 놀라서 대비하는 가운데 overlord 하나 더 잡았고요.
오. 야, 여기 들어오는 zealot을 끌어내고 있거든요.
네.
여기 하나 들어갑니다.
네, 다크도 아니고 이제 zealot 타이밍에 이런 식으로 세 기가 시야 바깥쪽에 서 있다가 앞마당을 아, 습격하니까 거기에서 또 어, 발생되는 저 드론
아.
이야.
아, 인연이 닿질 않았어요.
그나마 예.
저 드론까지.
네. 여기 corsair가 있어가지고 지금 생산되는 거 하나씩 계속 끊어내고 있어요. 여기 수비 병력 없습니다.
네.
이제 나와요.
활동 영역이 굉장히 넓어요. 커세어가.
네.
예.
상대가 히드라로 어쨌든 힘을 모아서 자신을 압박하러 올 만한 타이밍에 계속해서 기분 나쁘게 overlord를 좀 끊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인구수도 막았고 방금도 지금은 드라이빙 굉장히 좋았죠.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드론도 곧 날아갈 예정이고 corsair 숫자가 줄어들지는 않기 때문에 저런 식의 공격은 올 거고 미리 삼 층에 올라갔었던 병력 하이템플러도 지상에 있었죠.
네. 그렇죠. 아래 이 두 방이 뼈 아프게 들어갈 수 있거든요.
오. 자, 퇴로의 한방, 이게 프로토스가 이 지점을 빠르게 지금은 걷어내야 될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면 여기를 붙, 여기를 붙잡혔을 때 진출하는 각도가 너무 안 나와요.
네. 오, lurker? 네. 러커가 와서 이 burrow를 하고요.
네.
오! 언덕 위쪽을 좀 자극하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여기 히드라 하나씩 하나씩 일 층에서.
여기는 일 층이에요.
위로는 특공대들 보내주고
네.
네.
최대한 상대방의 이동 방향을 아, 좀 미리 안 상태에서 언덕을 선고 어, 좀 먼저 아, 가져가겠다라는 의지였었는데 자, 언덕으로 나갈 수 있는 길목이 한 군데만은 아니었었죠 방금은.
네.
네.
지금 여섯 시 확장기지 가져가는 것까지 확인하고요. 여기 lurker 배치.
위쪽 병력하고 싸우다 옵저버가 제거가 됐거든요. 그렇다면 하이템플러의 psionic storm이 있어야지만 러커에 있는 병력과 싸울 수 있, 있다라는 이야기가 되는 건데 만약에 없다면은 그냥 멀티를 보호할 수 있는 장소로 바로 빠지는 게 좋습니다.
네.
임홍규 선수는 앞마당과 저, 어, 제이 멀티 라인을 갈라놓고 그다음에 저 최근에 하고, 하고 있는 이 멀티 트리플 지역 쪽을 깨려고 할 겁니다.
네, 지금 보냅니다. 확장기지 쪽으로 스톰 뿌리고요.
스톰 때리기는 진짜 좋은 지역인데 스톰이 빠졌을 경우에는 밀어내기
예.
네.
너무 어려워요.
완벽한 수비를 보여야 되는데 중간 허리를 차단시켜 버렸어요.
오.
그렇죠.
자, 들어간다. 여기 한 방 있습니다.
예.
예, 허리가 러...
어떻게 들어갈까요? 오, 오,
아!
와, 중간에
야, 지금.
예, 거의 헛방이었죠 이건.
예, 앞쪽에 있는 히드라가 좀 한 발 더 가깝게 왔기 때문에 헛방이 되고 말았고요.
네, 저 빈 공간 쪽으로 뿌리면서.
거의 러커.
네. 야, lurker 숫자도 꽤 됩니다. 그러면서 넥서스 취재 일 차 대결 임홍규 선수 먼저 승리 따냅니다.
아, 지지.
일 대 영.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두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승자전 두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예요. 빨간색 송병구 선수고요. 파란색 저그 임홍규 선수입니다.
계속 컨트롤로 자
어우, 끌어버렸어요.
아, 가스가 가스가 되지도 못하게끔 지금은 완전히 구석에다가 몰아놓고
네. 예, 깨는 타이밍 꽤 보고 있거든요. 여기서 또 와,
더 묵직한 걸로 <laughs>
게이트. 네.
와,
자, 하나 분명히
때리고 있어요.
어어어,
예, 와, 한마디 했는
아니,
이야,
한마디 했는데 거의 욕으로 돌아왔어요.
예,
네, 저는 더 찍었어요.
예, 좀 화가 날 수밖에 없었던 것이 본진
네, 다 취소했습니다 이번엔. 네.
네,
쪽 그 가스러시 자체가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당했던 거거든요.
그렇죠. 여기 에그가 있고요.
네.
오, 하나에, 오,
자, 여기에서 병력, 예, 아, 이게 아까 체력이 빠져있는 뮤탈리스크가 섞여져 있었기 때문에 이게 원래 송병구가 어, 이 여기 멀티를 통해서 상대 사이드 멀티 쪽으로 한번 습격을 갈 생각이었었는데 그게 좀 이게 원활하지 않게 되다 보니까 네.
예. 어, 이거 자원줄에 타격을 입어요.
예.
여기 들어가서 뚫어낼 수 있습니까?
야.
이번 공격에 너무 많은 걸 담아서 뛰어왔거든요.
네.
여기서 이 병력들을 막히게 되면 막 희망이 거의 사라진다 싶을 정도의 아, 좀 손해가 되겠습니다.
네.
네.
뮤탈리스크 숫자가 지금 꽤 늘었어요.
네, 지상군을 어쨌든 계속 뮤탈 위주로만 몰고, 와, 스톰 한참 맞았어요.
오우!
자, 양념은 꽤 잘해놨었는데요.
네.
예, 거기에 corsair 세 기가 지금은 어, 동원이 되다 보니까 mutalisk가 막, 맞다가 스톰 맞고 스톰 샤워 하다 보니까 너무 뜨거운 물이거든요.
네.
예, 그러다가 깜짝 놀라서 지금 화상을 입은
커터 두 개.
예.
상태인데,
와, 코드 단 둘인데 <laughs> 너무 무서웠던 거예요.
네.
네,
들어가서 여기서 zealot들이 들어오고는 있습니다만 mutalisk 안에 떠 있고
예.
네,
제공권 잡았습니다.
거의 경기 끝낼 정도의 피해를 입혀야만 하는 그 입장이었었는데요. 이건 대시 쪽 저 확장 자체가 너무 늦은 상태였었거든요.
네.
아칸이 여기서 큰 자, 화력을
야, 네.
네.
보태준다면 저 딱 뮤탈이 무서워도 못 달려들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게다가 방어 타워도 없어요.
예.
이게 아칸을 찔러서 터트릴 만한 송곳이 없습니다.
예.
네.
그러다 보니까 네.
팔 안 닿는 곳에서.
팔 짧은 곳에서 여기 들어온 데만 먼저 오,
자, 아칸!
와!
한 방에 한 방에.
아, 아칸!
와! 좀 아파요, 이거.
야, 밀리네 밀리네 밀리네요.
예.
야, 사이드 멀티가 지금 zealot에 의해서 깨졌고
예.
네, 여기도 깨졌어요.
이게 병력이 많지 않은데 은, 예,
오버도 막혔어요.
네, 와,
은근 까다로운 야, 아칸 하나와 나머지 dragoon들이에요.
예. 거의 대장부급의 그런 아, 활약을
십이 킬.
야, 예.
해줘야 되고 아직은 가면 안 되는 아칸이에요.
네.
백설전, 백설전구와 일곱 dragoon인가요?
예.
어,
예, 아, 이제 점사, 점사! 아칸 점사
네.
네, 여기 하나 하나.
들어갔던 sunken.
네. 그러니까 그 sunken 깨려고 dragoon 위주로 지금은 아, 많이 편성을 해가지고 왔는데
예.
네.
저 sunken만 깨고 나면 아칸이 전장으로 투입되면서
아, 이거 힘
아,
아!
빠져요.
아니 저 아칸만 없으면 어떻게든 빨리 점사로 dragoon 쫓아내는 건데.
네.
그렇죠. 캐논으로 수비라인 형성하는 판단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예, 일단은 저기에다가 멀티를 형성을 하는데 성공을 하게
네.
예.
되면은 아, 프로토스는 위쪽까지 지금 올라갈 수 있고,
어?
어, 캐논이 완성돼요?
예. 예.
네, 이 corsair도 하나 섞여 있어서
예, 저 하나가 좀 큰데요.
네.
네, 여기 이
하나 때려.
와.
길이
아, 이거는 꿈과 희망을 다듬은.
와.
아칸이 돼서 나와야 돼요. 나올 거면은 아, spire를 그냥 강제로 깰 수 있죠, 이거는.
네. 네. 맞으면서 깨는데요.
네.
일단 저 두시 쪽에 투자했던 hatchery가 꽤 큰 역할을 할 것 같습니다.
절반 절반 절반.
예.
그러면서 센터 쪽에 수비 라인 이제 나머지 미네랄 반쪽도 쓸 수
예.
어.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 놓으면은 프로토 적어도 멀티 하나밖에는 지금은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예. 그러니까 뮤,
야, 다 쓸리네요.
어, 그렇죠.
뮤콘하고 있을 땐 못 보죠, 이거.
주력과의 싸움에서 여기에서 지금 캐논 범위 안 닿는 범위에서 예, 요렇게 긁어주는 것도 어, 좋겠다라는 생각에 lurker를 지금은 생산을 했는데 로보틱스까지 만약에 터진 상태에서 야, 양방향
응?
오.
견제 가스만 먹어라.
예.
오.
네.
예, <laughs> 이거 이게 뭔가 싶겠는데요. 일단 저 셔틀은 있어서
아, 그러면서 몰래 멀티했어요, 송병구. 이거는 나 좋은 판단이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저그의 멀티, 아까 깼었던 자, 아, 지역을 본인이 확장기지로 가져가면서 저그의 사이드 멀티 하나를 또 깨버리게 되면은 저그는 진짜 자원 하나거든요.
네.
대장부들이 빠져있을 때 한번 노려보자 인 건데, 자, 킬레스타가 많긴 합니다.
들어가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 이 병력으로 끝내야 되는데 왼쪽에 있는
러커로.
예.
lurker부터 먼저 제거 하나.
네, 하나 지금 왔고.
자, 캐논, 캐논.
자, 일단 주력이 zealot은 아니기 때문에 러커가
네.
네.
크게 활약 못했어요.
아, 막았어요, 센터 쪽에서.
아, 이거는 예, 병력이 좀 남아 있거든요.
네. 이게 아,
자, 오.
도망가야 되겠는데요.
예, 이거는
네, 이게
<laughs> 예.
아이고.
예.
열두 시 지역 쪽, 아, 러커가 열두 시로 이동하려다가 지금은 예, 중간에 어, 이게
네. 길막 길막.
아, 길막 길막
아, 이거 길막.
아, 길막 길막!
길막 저거 잡아
아, 아,
아!
버렸어.
아, 아.
<laughs>
어느 쪽으로 합니까? 자, 위로 한시로.
리버까지 포함된 병력인데요. 그렇다면은 여기 사이드 멀티부터 깨는 게 순순히, 순순히 죠.
오.
지금 scourge가 뿔뿔이 흩어졌고요.
네.
하나.
리버는 없었습니다. 셔틀.
아, 비비기가 불가능하죠.
아칸이
아칸
예.
네, 오.
때문에.
열한 시는 어찌됐든 예, 포기를 할 수 있는 상황이고 프로토스는 여기에서 끝낼 생각이에요.
바꾸기? 네, 밀어낼 수 있나요, 여기? 네, 병력 양 차이가 좀 꽤 나거든요.
네. 오, 아, 야.
오!
으아.
네, 스톰까지는 장전이 됐고 여기 확장기지까지 밀어버리면 여기가 지금 본진이거든요.
네.
제이의 본진.
아, 본진 자원만 남겨놓았는데 프로토스의 그때까지 모인 병력에 자신의 본진이 무너지는 이런 상황이 만들어지면서 약간 이 센터 쪽 멀티를 결국 이제 내주는 상황까지 나왔었거든요.
네.
자, 고초병이 있어요.
어우, 리버 두 개. 네. 병력 개체수가 좀 많이 줄어서
네, 아, 또 정확하게 정중앙을 때렸습니다.
어우, 이거는 뭐 네, 정리가 됩니다.
지지.
지지.
지지. 자, 이번 이 세트 대결 송병구 선수가 승리 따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삼 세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승자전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프로토스 송병구 선수예요. 한 경기 내주고 시작했습니다만 이노코에서 승리 따내면서 일 대일을 맞췄고요.
네.
이에 맞선 저그 임홍규 선수입니다. 세계 더 올라가는 타이밍 확인합니다.
이 지역에는 히드라가 많지 않을 거다라는 판단에 앞마당으로 습격한 게 예, 그나마도 overlord를 하나 더 잡는 성과가 됐죠.
네.
히드라가 더 와야 돼요.
네, 나오네요. 추가 병력 왔습니다. 꽤 돼요. 히드라도.
시간, 시선을 끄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 그 역할을 질럿이 지금은 한, 했네요.
네. 네, 들어갑니다.
예, 정면 쪽 그 좀 위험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도 저그가 알아서 빠져줬고요.
네.
네.
근데 저 드론들을 잘 지킨 상태에서 막아만 낸다면 괜찮을 텐데 어느 정도는 잡아내는데 성공을 했네요.
오.
네.
네, 병력이 좀 잡히긴 했습니다만 들어오는 병력이 일꾼 숫자는 줄였어요.
근데 의, 저 의도를 알고 있어서 자, 적당히 하고 뮤탈은 더 templar 끊어먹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 되겠고요.
네. 그렇죠. 이제 가요. 뮤탈리스크 가서 끊어내기 위해서 한 네
예,
네.
기가량 있거든요. 뒤쪽에.
꽤 무서워요 이 병력들.
어중, 어중간한 히드라로는 사실 대화가, 어, 대화를 붙일 수 없고, 자, 하이템플러가 스톰.
오. 야! 한 방, 두 방, 오, 다
네.
자, 뮤탈도 지금 치면 사망입니다.
빼요. 네.
그리고 일부 히드라는 아, 프로토스의 정문 쪽에 나가 있었고, 그리고 후방에 쳐져 있었던 히드라가 좀 쫓겨난 이런 상태이기 때문에 프로토스의 지상병력 중에서 대다수가 지금은 살아남아 있는 상황이죠.
네. 그렇죠. 여기 주력 병력
자, 스톰.
와, 자, 언덕
들어가는데 스톰 지금 피, 맞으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한 방 더.
이야.
히드라가 자, 스톰만 다 빠지면 어디 두고 보자 이거거든요.
네. 뒤에 추가 병력까지 오고요.
네, 무슨 스톰이 끝도 없이 나와 이런
예.
네.
생각을 했을 것 같습니다.
오, 꽤 많이 잡혔어요
아,
야, 이러면 다시 한번 들어가는 이 병력을 지금
히드라들이.
네.
막아내야 되는데요.
오, 이거 sunken 없으면 힘들겠는데요.
조합되기 전에는 예, 아래쪽에 지금은 질럿들 들어갔고 이 병력이 하이템플러는 없지만 드라군이 뒤쪽에서 받쳐주고 있기 원거리 지원을 하고 있어서 쫓겨가면서 지금은 병력이 죽거든요.
네. 네. 그렇죠. 자, 여기도 여기도 자원줄에 소수 병력 와서 지금 박살내고 있습니다. 오!
와, 아칸도 아까 살아있었죠?
네.
아칸이 살아있었죠? 여기에 살아있네요.
예, 여기 하나.
둘은 시퍼렇게 뜨고 <laughs> 지제.
치제 송병구 선수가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 팔 강 진출 이뤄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일 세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쪽이에요. 빙수예요. 이경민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다섯 시 장윤철 선수예요. 넥서스 올려요.
probe는 계속 지금 돌아다니고.
지금은 다크에게 안전하면서도 이후에 분위기 봐서 리버 활용해주면서 재미도 볼 수 있고 최대한 게이트웨이도 적은 숫자로 지금 확장을 가져가겠다라는 건데 이미 상대는 다 먹고 있습니다.
네.
네.
근데 저 없어요.
리버 하나 있어요.
앞마당 쪽에 리버가 내려가 있었고 또
오!
예.
여기도 마찬가지로 dragoon도 좀 일부 뒤로 빠져 있었기 때문에 야, 이게 본진 찔린 게 오히려 더 만약에 셔틀이 살아나간다면은 더 큰 이득일 텐데 좀 많이
어우! 어!
자,
맞았어.
셔틀 터졌어요.
아,
예.
어, 리버 리버.
네,
육 킬입니다 그래도.
킬.
탈출 버튼 눌러서 떨어지기는 했는데 probe를 좀 많이 잡았고 그
오,
네, 어 여긴
동안에
오!
나고 어?
와, 이거 기적적으로 살아나간다면 이거 잡히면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요.
네.
네,
자, 방향 좀 바꿔서 좀 돌아가기 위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지금은 더 큰 타격을 입을 가능성도 지금은 높습니다만은
네. 어, dragoon 내려와요. 한 방.
오!
오, 잘 때려놨어요. 그래도
자, 지금 빼놓고요.
자, two 셔틀.
오!
자!
야!
와, 딜이 지금 진짜.
네, 중앙으로 지금 기가 막히게 들어갔습니다. 리버 싸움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네, 네. 아, 이것도
어?
한 방씩 맞았어요.
자, 셔틀 리버 리버 하나 살았습니다.
어? 리버 터져요. 하나. 셔틀 터졌고.
네, two reaver이긴 한데 야, 이거 dragoon
와, 이걸 dragoon 숫자를 많이 잡았어요.
예. 아, 그
엄청 아, 얘들은 가출한 애들이 돼버렸어요.
예.
<laughs> 이렇게
네, 여기
아, 오히려
되면
여기는
지금 구석에 있던 병력들이
어, 붙잡 <laughs> 붙잡았어요.
네, 어디가?
<laughs> 예.
가지마, 더 놀자.
이게 정면 쪽으로 올 수 있다라는 그런 부담감도 안고 있는 상태죠.
네, 오,
네, 오, 한 사
오.
와우,
와, 이거 터지면 자, dragoon으로.
오, 야, 설마 다시 리버 태웠습니다.
이번에는 시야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언더, 아, 야, 야, two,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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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와.
two 셔틀인데
어, 어 어디?
오오오.
야, 오,
저, 자, 이것도 zealot 위주로만 내, 내렸기 때문에 여기 리버 있으면 확실하게 지금은 위에서는 이겼는데 이 층에선
예. 예.
네,
이겼는데
예.
일 층, 일 층으로,
자, 일 층
그러니까 밸런스가 중요하죠, 지금은.
일 층으로,
네, 리버 하나
병력 밸런스가.
네,
남겨놓고 갔고 셔틀 하나 여기 더
예.
와,
있습니다.
뻥.
데미지 잘 들어가요.
네,
어? 오.
하나 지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여기도 쫓아갑니다.
여기도 예, 그냥 예, 들어가서 probe.
와!
와, 야,
와!
아, 이거
와,
야!
터지면
오, 요, 요, 요.
와. 자,
자, 포,
어, 리버.
이 층에 있는 병력.
아유, 포지셔닝이 아예 안 돼 있어요.
아, 리버 터져, 리버 터져요.
네, 이 층에 있는 병력이 아,
아케이드가 안 돼요. 자, 여기 뚫렸습니다.
그 저, 저 병력이 아무런 활약을 해주지 못하면서 정면이 그냥 시원하게 뚫렸죠.
네. 리버가 남아 있어가지고 화력 차이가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내려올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뭐 빙수처럼 녹을 수밖에 없어요.
네.
여름날에 빙수처럼.
어, 이거 진짜 들어오는 병력들 지금 바로 녹으면서 확장기 내줍니다.
제제.
취재 일 세트 대결 먼저 장윤철 선수 승리를 따냅니다. 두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패자전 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아래쪽이 이경민 선수예요. 위쪽이 장윤철 선수입니다.
진짜 이 정찰은 생각도 못했을 것 같아요.
네.
정말 오묘한 시기에 숨어 있었던 probe였거든요.
네, dragoon 하나
오.
예.
던져주고 dragoon은 어쨌든 dragoon의 반응을 보일.
예.
그래서 봤어요.
예.
상대방의 삼 게이트를 봤어요.
네. 네.
아,
네.
와.
너무 순진한 사람으로 여겨지게 됩니다. 이렇게 들켜버리면.
네.
네.
상대가 멀티 타이밍이 약간 늦는 편이고 또 리버 빨리 올려주면서 수비만 하면 이긴다라는 생각이죠.
네. 들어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리버 하나가 좀 까다롭거든요.
예, 건물
이런 수비 좀 잘하는 장윤철인데요.
배치 그리고 리버 컨트롤이 꽤 중요하겠는데 아, 이거 좀 많이 맞고 들어가긴 합니다.
어우! 두 방, 세 방.
네.
네, 언덕 쪽에 좀 올라가면서요.
자, 그래도 dragoon의 양으로 일단은 최대한 간격 넓혀가면서 dragoon의 양으로 지금 극복을 해보려고 하고 있는데, 아, 리버가 그냥 골목대장 리버가 있어요.
네. 리버가 있어요. 네.
예.
리버가 있어서 어, 이거 끊어내기 위해서 오다가 와, 이거 예.
변칙 타이밍에 뭔가 사고를 만들기 위해 <laughs> 네, 서로 실랑이 하는 예, 이 시간마저도 굉장히
낚아먹잖아요. 여기 어우.
예.
아까울 것 같아요.
예.
와.
상대는 앞마당이 돌아가고.
리버로 셔틀 리버 잡는 건 거의 힘들죠.
네.
거의 불가능에 가까울
어우.
아우,
수 있기 때문에.
한 방 들어갔어요.
어?
맞았어요.
오, 자꾸 어울려 있습니다, dragoon들.
네, 데미지
예, 리버가 맞았어요 지금.
예, 셔틀, 셔틀!
두 방이 와, 와!
아,
자, 두 방도 들어갔어요. 리버 두 방이 dragoon 중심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와, 진짜 싫어할 만하네요 이경민 선수가.
와, 이걸 또 앞설 거두면서 인구수 격차가요.
네.
두 배.
취재.
취재! 패자전 대결 장윤철 선수 승리 따내면서 최종전의 기회를 얻었습니다. 첫 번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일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의 이경민 선수를 잡아내면서 최종전 올라왔습니다. 저그 임홍규 선수예요.
자, scourge 점사.
여기서 맞닥뜨리고 자, scourge 여기는 숫자가 좀 있습니다.
자, scourge 점사까지는 좋았어요.
네. scourge 양이 갑자기 많이 늘어나니까 뒤쪽으로 한번 뺀 거고, 양방향 견제입니다.
네,
양방향 드론 테러.
독이 들어가서요.
점사 잘해주고 있었고요.
일꾼 독이째 비벼주고 세기?
네.
예, 저 여기서 와,
세기, 우와, 세기.
어야, 어 세기.
팔이!
아, 세기.
아!
여기 또 어, 들어오는데 와 뒤에 스톰 한 방 기다리고 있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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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서로 공격이 땅 붙었을 때면은 다크 신경 못 쓰는데 오히려 high templar를 신경 못 썼어요.
어 이거
예, 스톰도 잘 피했고요.
예.
네, 하나 좀 제거를 해줬고 거기다가 스톰까지 빼먹었습니다.
네, 여기 캐논 설치돼 있기 때문에 언덕 위쪽으로 빠지면서 지금 싸워야 되고, high templar가 또 두
네.
와, 뭐 물속에 물고기처럼 움직입니다, hydra들이.
기째.
와, 하지만 이거 좀 많이 맞았어요.
네. 어, 여기 그냥 corsair가 빠져 있었죠.
네. 들어가서 오 templar만?
예, 템만 그냥 강제 악한 됐습니다.
오.
네.
자, 와, 이것도 합체!
여기도 아 하나 끊었어요.
작은 싸움만 일어나다 보니까 조금씩 조금씩 막
오!
네,
끌려 들어가는
오!
와 하나
예.
느낌이고, 자, overlord 바로 오른쪽에 있는데요.
얼마나 빠르게
예, 이게 corsair, corsair 때문에 overlord를 히드라 쪽에 모을 수밖에 없거든요.
세 방. 네.
예, 그 타이밍에 지금 다크가 들어가서 어, 드론 좀 쫓아냈고 잡아냈습니다. 이러면 여섯 시가 돌아가죠.
네.
예.
이런 가운데 지금 몰래 몰래 확장 들어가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예.
프로토스의 확장을 더 빨리 넓히고 있어요.
예, 일단 오.
프로토스가 확장을.
또 언덕까지 올라와서 막 지지고 막
네.
네.
복구할 정도면 와, 자 여유가 없는데요.
와.
적어도
네.
네.
자원적인 부분에선
뮤탈리스크까지 오긴 했는데 여기서 끊어야죠.
네. 아칸 때문에 더 깊숙하게 들어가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하이, 하이템플러의 psionic storm 두 발은 무조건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니까 예, 달려들지는 못하고.
네. lurker 배치가 돼 있어요.
그 뒤로 퇴각하는 그 동선 자체도 지금 잡혀 있습니다.
아, templar 농사를
와, 근데
예,
일찌감치 지어놔가지고요.
자원에 어쨌든 부족함이 없으니까 나갔었던 병력만큼의 병력이 뒤에서 또 생산돼서 나오고 있고.
네. 자원줄 쪽으로 지금 대규모 병력을 품고 있거든요.
네.
예,
여기 수비 병력 옵니다.
예, 이거는 뭐 에그로 막아놓은 상태에서 상대의 진입을 막을 수도 있는 거고.
네.
자, 근데 자,
예, 넥서스 쪽으로는 조금만 보내야 되죠. 자, 입구 쪽에서 아예 못 올라오게 차단시켜버리는 게 좋을 것
네.
네.
같습니다.
와, 스톰.
한 번 큰 전투가 끝나서 좀 손해를 보고 난 이후에 이쪽 멀티를 밀 수 있는 상황입니다.
뭐? 네.
기회를.
인구수 역전됐고 더 많은
네.
거의 예, 게다가 거의 올인성으로 지금 병력 짜내고 있거든요.
병력으로.
적어도 지금 추가 확장 자체가 늦은 편입니다.
네.
네.
지금 여기 캐논 걷어내면 확장기지 박살낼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 한 타이밍 더 빠르게 지금은 멀티를 시도하고 있는,
오!
아,
아, 다크 하나가 들어가서
잠깐만, 여기 다크가
예, 예, 예,
네. 예, 완성돼서 짧은 동선으로 움직일 때, 아, 네, overlord 같이
예, 오버 어, 예, 오면
예.
야, 지금 썰어야
이제 이제
히드라가,
되는데 지금, 그렇죠.
썰어야죠.
히드라가, 예, 예.
지금 썰어야 돼요.
예, 오.
자, 뭐, 어, 못
어, 많이
야, 야, 이거
봤어요.
썰어요.
오.
자, 중앙 병력들 컨트롤하고 있었거든요. lurker
네,
네.
컨트롤에.
네.
자, 다크 도망. <laughs>
와.
와, 이 다크 살았어요.
십육 킬입니다.
십육 다크.
오, 이쪽 타격은 좀 큰데요.
어, 저글링 저글링이 들어가서 이번에 여기를 어어어 이거 여기 막아야 되는 장윤철이고요.
엄청난 속도죠, 저글링.
네.
입구까지 동원합니다. 그래도 와, 이게 내구도가 좀 많이 떨어져서 네.
그냥 싸우겠다는 겁니다. 스톰은 많아요.
자, 여기서 저, 오, 들어오는 쪽으로 스톰이 좀 뿌려주고 있고요.
네.
자, templar 좀 살리면서
추가 병력하고 연, 예, 연결이, 연결이.
오지마 스톰. 와!
자, 연결이 됐습니다. 추가 병력하고.
자, 이거 끌어 먹으면서 인구수 이십 앞서 나갑니다.
예.
네.
야, 여기 있는 병력을 정리해야 됩니다. 지금 아칸 하나둘씩 늘어나는 것도 부담돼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추가 병력 보내면서 러커까지 지금 내려와서 완벽하게 밀겠다라는 건데, 자, 뒤쪽에 있던 저글링 엉뚱한 위치에서 나타났어요.
네. 뒤로 가면서 그래도 자, 이거 갉아먹으면서 숫자를 줄이고는 있거든요.
네. 여긴 강제로, 강제로 지금은 아예 주변에 병력이 왔었네요.
여덟 시 쪽. 네. 활성화되고 있는데 러커에다가 히드라 저글링까지 있어가지고요.
예. 아, 이게 저그와 비슷한 아, 좀 자원 획득량을 갖고 있는 그런 상태였었던지라 경기를 좀 더 일찍 끝내지 못했던 것이 좀 아쉬운 부분이겠고, 좀 더 여기서의 공격이 또 막히게 되면 장기적으로 하나의 확장 더 봐야 됩니다.
이 병력 막아냅니다. 네. 지금 밀고 들어가거든요. 여기 dark swarm 펼쳐져 있습니다.
네. 어, swarm을 뿌려놓고 아래 위쪽에서 히드라가 어쨌든 쏘고 있는데 스톰 때문에 히드라가 정리되고 여기서 아칸 만들어지고 zealot 한두 대만 더 오면은 멀티를 못 막거든요.
네.
못 밀, 아, 멀티를 수비할 수 없는 상황이 되거든요.
예.
추가 병력이 지금은 좀 없기 때문에 자, 이제는 좀 힘이 빠져 보이는 듯한 모습이 <laughs>
예.
네.
보이거든요.
야,
다시 한번 들어가요.
예.
이게 아주 큰 차이는 아니었거든요.
야, 이게 세 시가 돌아가면서 <laughs>
예.
네.
진짜 지지.
왜 lurker는 없기만.
지지.
지지.
물량 싸움의 승리 따내면서 일 세트 경기 먼저 승리를 가져가는 장윤철.
예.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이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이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장윤철 선수고요. 파란색 임홍규 선수입니다.
맵은 다르지만 아까와 좀 약간 비슷한 양상으로 흘러가고 있었죠.
네.
corsair 세 기까지 뽑으면서 예, 공업도 돌려주고 있는 상황이었죠.
업그레이드. 오.
네.
자, lurker 뽑았다면 좀 공격적으로 좀 타이밍 노려서 그렇죠.
네, 아우.
오.
로보틱스나 이런 부분들 늦을 수도 있으니까요.
네, 앞선 경기와 다른 점이 바로 이제 러커가 들어오는 타이밍인데 스톰으로 일단은 혼내주죠.
네. 이야. 예, 두 기를 스톰으로 끊었어요.
네.
예.
그리고 나서 계속 가서 뭔가 상대방에게 예, 기술을 내놓아라 라고 지금은 강요를 해야 되는데
예.
네.
와.
아칸.
합쳐버리고요.
와, 이걸 그냥 또 살리나요?
네.
네.
합류하면서 나오기 시작하죠. 아래쪽 돌아가는 병력도 있고요.
러커만 잡으면 되니까 우선 예, lurker 머리 위쪽으로.
어우.
자, 아칸의 팔 안 닿게.
어, 팔!
음.
오, 잘 잡았어요.
이야. Defiler tech까지 올리고 있거든요.
네.
센터 러커밭.
이 쉴드 빠지는 것도 이거 좀 피해 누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병력들이
예, 여기 빠, 어, 여기 빨리 밀어야 되는데.
예. 그 templar도 계속해서 뽑아놨던 것이 아니라 아까 보였던 templar도 이 mana가 얼마 없었거든요.
네. 네.
몇 번 쓰면 없습니다.
아, 이러면은 이 열한 시와 미네랄 멀티가 분리가 되면은 열한 시에 방어 타워도 많지 않은 상황이라서 그냥 깨지거든요.
그렇죠. 네. 여기는 여기에 초토화시키고 있어요.
열한 시는 못 지켰어요. 이 언덕 위도 지금은, 그리고 병력이 다 나갔잖아요.
네.
병력이 지금 나갔다는 사실을 알기 때문에 언덕에 있던 병력도 내려옵니다.
와. 네, lurker 하나가 좀 일꾼 다수를 자, 끊어내고 있는 장면까지.
네, corsair 다수 운영하면서 질템으로 좀 시간을 오래 끄니까 그 거기에 카운터인 러커를 뽑아가면서 예, 언덕 위를 잡아놓고 열한 시를 괴롭, 빨리 못하게 괴롭혔던 게 일단 이 상황을 여기까지 만들었어요.
네.
아, templar가 별로 없어요. 막 네다섯 개씩 막 두 번씩 쓸 수 있는 상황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프로토스
네,
네.
입장에서.
자, 지금은 쓸 수 있죠.
어우.
이거는 아까 뽑아놓은 거니까 한 번은 지금 쓸, 쓸 수 있고 또 하나.
한 방 들어갔고요. 또 하나 또 하나.
러커가 문제죠.
네.
네. lurker 쪽으로 스톰. 자, 병력 오는 거 좀 몰아내야 되는데 병력 숫자가 좀 줄게 되면 밀리거든요.
아, 스톰이 뭐 한 번씩은 썼지만 다수는 지금은 쓸 수 없었기 때문에 자, 다크 섞어서 lurker 지금 암살하려고.
네, 와, 다크가?
네, 다크 암살.
네, 하나씩 하나씩.
그러니까 조금만 쉬었다 싸우고 싶은데 그 쉴 틈을 안 주다 보니 그러니까 밸런스가 안 잡힙니다.
네.
아우, 지지.
취재 임홍규 선수 이 끈질긴 공격력으로 이번 경기 승리 따냅니다. 경기 일 대 일을 맞추네요. 세 번째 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마지막 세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장윤철 선수의 프로토스, 저그 임홍규 선수.
probe로 계속 지금 상황을 보고 있고.
예. 오, 저글링.
저글링.
예. 자, 이거 뭐 게이트웨이라던가 저 포지 그냥 강제로 때려주면서 들어가는 것도 생각을 해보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저글링에 저글링 들어오는 거 봤어요?
그렇죠. 때릴 만한 거는 대단히 많아요.
네.
캐논 하나. probe까지
공사하면서.
예.
나와서.
zealot에 안 닿게 때리고 있죠, 일부러.
네.
그렇죠.
자, 여기서 건물 바로바로 지어주면서 어떻게든
길 막고 길 막고. 우와!
길 막고,
자!
자,
아, 자,
포지로!
여기는 위치 위치.
포지로.
자, 하나 지금 막고 있습니다. 자, 하나 지금 깨고 다시 한번.
자, 뒤쪽 뒤쪽.
다시, 다시 취소시키고 저글링
어?
예.
위쪽에서 자 여기
예.
자, 일꾼, 일꾼,
근데
추가 이제 zealot이
일꾼, 일꾼.
야 비비기
없잖아요.
없어요, 없어요.
예.
게이트 깨졌어요. 게이트 깨졌어요.
그러니까 이제
예.
아, 밀리나, 밀려요, 밀려요, 밀려요,
비비기 아 비비기 되는데 아
자, 이거 깨지면
밀려요.
자 저글링 셋.
추가 저글링 못 막죠 이거.
네. 자, 세 개.
네, 저글링 셋. 아 그
예.
자, 추가 계속 나옵니다.
입구 쪽에 있는 그 미네랄 쪽으로 probe 붙이면서 최대한 비벼왔는데 게이트가 깨졌고 그러다 보니까 추가 병력이 안 나오는
예.
네.
상황이라 그냥 물밀듯이 내려오는 병력을 probe의 뭐 이 목숨으로 바꾸며, 바꿔가면서 싸우 어,
그렇죠.
예.
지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네, 적자지 끊어내고 난 이후에 저글링.
아 캐논
No gate no cannon 저거 깨지면 더 이상의 희망이 없습니다.
네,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깨져, 깨져요.
아 점사 점사 지제.
치즈 임홍규 저글링 승부수로 승리 따내면서 팔 강에 올라갑니다.
업그레이드 완.